우리는 게임을 하면서 어려운 레벨에 막히거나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 치트코드를 자주 찾았습니다. 치트코드가 아니라면 게임머니나 아이템, 파워를 무한대로 해킹하는 트레이너도 즐겨 사용했습니다. 만약 인생에서 거대한 벽에 부딪히거나 막혔을 때 써먹을 수 있는 치트코드나 트레이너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다음은 카드 빚으로 신불자가 되었다가 부를 성취하고 포브스와 나스닥의 간행물에 정기적으로 등장하는 유명인사가 된 이라크전 참전용사 제프 로즈가 작성한 인생의 열다섯 가지 치트코드입니다. 인생도 일종의 게임이지만 이것들은 치트코드라기보다는 인생의 힌트라고 보는 것이 논리적입니다. 거절당하는 것을 편안하게 받아들이십시오. 거절에 대한 두려움을 빨리 없앨수록 당신은 더 빨리 발전할 수 있습니다. 모든 성공한 기업가나 사람들은 긴 실패의 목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위험을 감수하고 성취한 사람들을 미화하지만 그들이 성공으로 가는 길에서 얼마나 많은 실패를 경험했는지 알아야 합니다. 성공으로 가는 길은 수많은 실패와 그때마다 산산이 부서지는 마음으로 포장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거절이나 실패는 당신의 삶 전체를 바꿀 수 있는 분기점에 더욱 다가가게 만듭니다. 하나의 문이 닫히면 다른 문이 열립니다. 당장은 한 치 앞도 보기 어렵지만 실패와 거부는 당신이 모든 일에 대비할 수 있도록 더욱 악착같고 끈질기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람들이 서비스업이나 사회 여러 분야의 근로자들을 대하는 방식을 눈여겨보십시오. 그 사람들의 실체와 본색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지인이나 동업자가 식당이나 은행, 기타 서비스업에서 직원을 대하는 방식, 소위 갑질을 하는 상황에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것을 잘 요약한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인용문의 작성자는 무하마드 알리입니다. 나는 나에게 친절하지만 웨이터에게 무례한 사람을 믿지 않습니다. 내가 웨이터였다면 그들은 나를 같은 방식으로 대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역경을 받아들이십시오. 역경이 편안함에 안주하는 것보다 성장하는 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안전지대는 인생의 성장기에 시간을 허비할 수 있는 최악의 장소입니다. 안전지대는 꿈이 사라지는 곳입니다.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끊임없이 도전하세요. 나이와 상관없이 새로운 취미와 스포츠에 도전하십시오. 그리고 솔직함과 직설법으로 당신의 감정을 상하게 할 수 있는 사람들로부터 조언을 구하십시오. 무언가 두렵다면 그것을 해야 한다는 뜻이며 목표가 위협적이지 않다면 당신이 충분히 대담하지 않은 것입니다.
먼저 행동을 취한 다음 상황을 파악하면서 진행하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행동을 취하기 전에 모든 것을 미리 준비하고 싶어 합니다. 답을 모를 때 직감으로 행동을 취하는 것이 진정한 도전입니다. 세상은 당신이 뭔가를 시작하기에 완벽한 조건을 결코 제공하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분야에서 경쟁이 가속된 요즘 세상은 더욱 그렇습니다. 행동을 먼저 취하는 것은 커다란 위험 부담을 짊어지게 되지만 모든 것을 알고 준비하려면 덧없는 세월만 흘러갑니다. 완벽한 조건이 갖춰지기를 기다리는 대신 완벽한 진행에 집중하십시오. 미래의 당신은 위험을 감수하고 완벽한 준비 없이 행동을 취한 오늘의 당신에 대해 감사할 것입니다. 인생에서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원하는 것을 결코 얻지 못할 것입니다. 당신이 어디로 가는지 모를 때는 어떤 길이라도 당신을 목적지로 데려다주지 않을 것입니다. 무엇을 실현하기 위한 계획을 시작하려면 먼저 인생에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계획이나 목적 없이 인생을 살아가며 왜 자신이 운이 없는지 의아해합니다. 자신의 인생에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야말로 궁극적인 치트코드입니다. 당신이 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면 그것을 추구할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당신이 성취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든 누군가가 이미 그것을 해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책을 사거나 교육과정을 수강하거나 코칭 비용을 지불함으로써 그 누군가로부터 배울 수 있습니다. 자신에 대한 투자를 중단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당신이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과제입니다. 자신을 모든 것에서 우선순위에 두는 것은 전혀 이기적이지 않습니다. 빈잔으로는 아무것도 따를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은 당신이 실제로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오늘 당신 자신에게 하는 모든 투자는 수년 동안 만족할 만한 배당금을 지불할 것입니다. 자신에게 어떻게 투자할 수 있습니까? 자존심을 버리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십시오. 더 많이 배울수록 더 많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흥미가 느껴지는 분야에 관한 책을 사십시오. 그것에 돈을 아끼지 마세요. 그리고 건강에 돈을 쓰십시오. 소주잔은 저 멀리 치우고 자신이 처한 조건 하에서 항상 최대한 잘 챙겨 먹고 신체 훈련을 하는데 돈을 쓰십시오. 인생에서 맞닥뜨리는 모든 일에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해야 합니다. 얻어먹기보다는 베푸십시오. 커피나 점심을 먹으러 갈 때 누군가를 데리고 나가십시오. 베푸는 행위는 상대방에 대한 우위를 점하는 것이며 이런 방식으로 상대방에게 중요한 정보나 무언가를 배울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인맥 네트워크는 당신만의 순자산입니다.
멀티태스킹은 가장 큰 함정이기 때문에 한 번에 한 가지에만 집중하십시오. 멀티태스킹은 여러 무작위 작업에서 일반적인 결과를 위해 단순히 할당량을 채우는 방법입니다. 괄목할 만한 성과를 이루고 싶다면 한 번에 한 가지에만 집중하고 모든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두 마리 토끼를 쫓다가 결국 한 마리도 잡지 못합니다. 소셜미디어에는 자신이 얼마나 많은 일을 하는지 자랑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지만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다는 것은 그들 자신이 잘 알고 있습니다. 해야 할 모든 일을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적은 것이 아니라 주어진 시간에 너무 많은 일을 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는 것입니다. 성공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자기 자신에게 무리가 가는 계획을 그만두십시오. 먼저 당신 자신에 대해 알아야 하며 자신의 한계를 인지하고 받아들일 만큼 충분히 자각해야 합니다. 결국에는 스스로에게 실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신에게 거짓말을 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한 번에 조그만 것이라도 성취할 수 있도록 계획하고 그런 작은 성취들이 모일 때 자신감을 얻어 대담한 계획을 세우고 실행할 수 있습니다. 더 깊은 관계를 구축하기 위해 양질의 우정에 집중하십시오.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잃게 된 운동선수, 음악가 또는 유명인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몇 번이나 보셨습니까? 이 사람들은 항상 측근에 둘러싸여 있었지만 진정한 친구가 없는 것 같았습니다. 당신은 이런 일이 자신에게 일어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직접 만나 대화를 할 수 있는 깊은 인맥과 양질의 우정은 당신을 신경 쓰지 않는 소셜 네트워크의 수많은 친구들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습니다. 위대함을 이루고 싶다면 고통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모든 고통을 피한다면 인생에서 아무것도 얻지 못할 것입니다. 소수의 사람들만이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구축하거나 놀라운 몸매를 가질 수 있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단기적인 불편함이 장기적인 결과만큼 가치가 있는지 확신할 수 없기 때문에 고통을 포기하는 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오늘의 고통이 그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은 극소수만이 실행하는 치트코드입니다. 오늘 당신이 겪고 있는 일이 무엇이든 반대편에 도달하면 그만한 가치가 있을 것입니다. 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들은 결코 쉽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당신에게 일어나는 일보다 당신이 그것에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인생은 당신에게 무슨 일이 발생하는가에 대한 것이 아니라 당신에게 일어나는 일에 당신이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당신이 직면한 문제에 대해 세상을 비난하는 대신 당신의 행위와 그에 상응한 상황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당신에게 일어날 일을 선택할 수는 없지만 그것에 대한 반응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갈등과 도전에 대응하는 방식은 당신에 대해 많은 것을 말해주고 그런 방식이 바로 당신의 실체입니다.
내일까지 자신의 인생을 변화시키고 싶다면 지금 당장 결정하십시오. 당신이 스스로 변하기 전까지 당신의 삶은 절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 이외에는 아무도 이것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당신 스스로가 인생을 바꾸기로 결정해야 합니다. 코치를 고용하고 멘토링 비용을 지불하고 여러 모임에 합류할 수는 있지만 스스로가 변화하겠다고 결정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의 선택은 내일의 결과에 반영됩니다. 성공하려면 많은 희생을 치러야 합니다. 우리는 성공한 사람들을 존경하지만 그들이 지금의 위치에 도달하기까지 어떤 일을 겪었는지 알 수 없습니다. 희생과 노력이 없이 범죄가 가미되어 얻어진 성공은 뉴스와 신문에 보도되면서 일망타진이란 헤드라인이 붙고 기자들의 플래시 세례를 받게 됩니다. 우리는 이들을 한동안 훌륭하게 생각했지만 전혀 훌륭하지 않았습니다. 인생의 다음 단계에 도달하려면 뼈를 깎는 많은 고통과 희생이 필요합니다. 오늘 당신이 치르는 모든 희생은 미래에 받게 될 보상을 결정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걱정하지 않을 때 당신은 더욱 강해집니다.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다른 사람들의 의견과 비판에 대해 걱정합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당신이 겪고 있는 것들의 내막을 모르기 때문에 멋대로 왜곡하고 상상의 나래를 펼쳐 고주알미주알 지적이거나 마구 지저댑니다. 대부분의 경우 이런 비판자들은 당신이 위험을 감수하고 두려워하지 않는 것을 시기하기 때문에 당신을 판단한다는 것입니다. 반면 당신보다 더 능력이 있고 잘하는 사람들은 조언과 충고는 해주어도 당신을 결코 비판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비판은 당신만큼 잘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서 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간다는 인용문을 되새겨 보기 바랍니다. 당신이 가진 분위기가 사람들을 매료시키거나 싫어하게 할 수 있습니다. 미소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당신이 미소 지으며 발생시키는 에너지는 많은 기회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당신이 실제로 사람들에게 미소 짓기 전에는 이것의 효과를 깨닫지 못할 것입니다. 당신이 자신을 어떻게 세상에 표현하냐에 따라 당신의 하루와 전체 인생에 어떤 종류의 에너지가 유입될지 결정됩니다. 매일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항상 이것을 기억하도록 노력하십시오.